<laughs> 우후! 어, 어, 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해볼 게임은 Seal the What the Fun 이라는 게임이고 각종 미니게임을 통해서 일 등을 하면 되는 아주 간단한 게임입니다. 바로 가보겠습니다. 조작법은 이동, 그리고 카메라 조정, 그리고 점프, 더블 점프, 밀기 이런 것도 있네요. 그리고 다음 게임 중 획득한 아이템은 Q나 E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어, 기대되네요. 워터밤 장전 완료! 토끼 모자를 토끼가 썼네요. 자, 외나무 다리 원. 좁은 경로에 배치된 방해물을 피해 결승선까지 이동하세요. 유형 레이스, 상대를 방해하면 됩니다. 가보자 가보자. 라운드 원. 외나무 다리.
Ready, go!
자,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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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그자. 어, 찌, 찌. 어? 아이. 그렇지. 따대. 야, 쟤네 다 어딨어? 보이지도 않아 사람들. 아, 너무 외로운 거 아니야? 어, 지금이야. 어! 피해 주고 안돼 안돼. 오케이. 야, 다 어딨어? 야, 꼴등만 안 된다. 어. 자, 해보자 해보자. 처음인데 어, 이럴 수도 있지. 가자. 동전을 우리 팀 금고에 넣어 점수를 획득하세요. 스코어, 상대의 코인을 뺏으면 된대요. 자, 해보자. 오늘은 저주왕. 준비.
Go!
시작. 하자. 어, 왜, 왜, 왜 이래. 아, 난 이 라운드 진출 못했구나. 나도 게임하고 싶어. 어, 게임 시작하는 것도 오래 걸리네. 자, 과격한 장애물 레이스 원. 밀쳐내는 방해물을 피해 일 등으로 도착하세요. 자, 유형 레이스, 방해물 조심. 오케이. 둘, 헛, 둘, 헛. 하이요.
Ready, go!
자, 나와. 나 이 라운드, 이 라운드 갈 거야. 나와. 예, 나와, 나와. 안 돼? 어, 오케이, 팔 등. 가자. 그렇지. 좋았어. 몇 등이야? 그래도 팔 등이야? 오. 안 돼. 호. 뭐야? 오케이, 팔 등. 드디어 이 라운드, 드디어 이 라운드로 왔습니다. 동전을 우리 팀 금고. 아, 나 이거 아까 해보고 싶었어. 가보자. 오늘은 저조광. 가자. 오, 내 옆에 왕관 두 명이나 있어. 어딨어, 어딨어?
목표를 포착했다.
어, 빠치, 빠치, 빠치. 그렇지. 두 개 뺏고. 어, 들어가, 들어가.
일로와 이 자식아.
오, 쫓아온다, 쫓아온다.
셋.
<laughs> 쟤 왜 여기까지 와 있어? 돌아가, 이 자식아. 돈 넣어놨다. 오, 쟤 뺏어야 돼, 뺏어야 돼. 오, 얘 몇 개야? 네 개. 야, 일로와, 이 자식아. 저, 나 팔이 짧아. 짜, 짜.
이, 아, 아, 왜, 왜 이렇게 짧아 주먹이.
칙칙칙칙칙칙 겁나 못하네.
어, 이제 농락하는데? 어, 피버. 어, 뭐야? 내가 아까 갖다 놨는데? 뭐야? 왜 갑자기, 오, 어? 왜 사십일이야? 이야, 야, 삼 대 사십일 너무하잖아. 야, 삼십삼 대 육십사? 이게 말이 돼? 위로 차오른 안개에 닿지 말고 마지막까지 살아남으세요. 아, 세 명이서 하는 거야? 아, 한번 보자. 축하해요. 아, 진짜 귀엽다. 사람이네, 얘는. 사마엘, 밤길 조심. 아이디를 보니까 한국인들만 오는 거 아닌 것 같아요. 제시된 헥사 타일을 밟고 결승선까지 이동하세요. 아, 이번에 일 등 한다. 아, 뭐지? 아직은 어떤 게임인지 모르겠어요. 헥사 타일을 찾아서 가보자.
Ready, go!
오, 뭔지 모르겠는데 일단 뛰어. 일단 뛰어. 앞으로 가겠습니다. 아, 여기, 아, 위에 나오는 타일만 남아요. 그러면은 다음은 보라색. 그렇지. 이걸 밟아주고, 으찌! 어, 또 나 혼자야. 얘들아 같이 가. 여기다. 그렇지. 나 또 꼴등이야? 토끼 어딨어? 저기 있다.
죽어라.
피해주고. 십삼 등 좋습니다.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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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 없어 없어. 안돼! 야, 십사 등이야? 선이자. 저기야, 저기밖에 없어. 아! 아! 아, 어, 잡혔다. 가자. 놀이방. 자, 이번에 무조건 이 라운드 진출한다. 가자.
Ready, go!
어, 뭐야? 아, 둘 중에 하나 뚫리는구나. 이번에는 왼쪽. 그렇지. 아, 아, 저쪽에도 있는 사람들. 아, 많이 온다. 아, 또 점프구만. 나와. 에. 아, 까. 그렇지. 어, 어. 왜 안 올라가? 안 돼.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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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아이. 이번에도 왼쪽. 은 아니고 오른쪽. 좋았어. 어, 이 등, 일 등, 아니 삼 등, 뭐야, 몇 등이야? 나와. 브로콜리. 어, 어, 좋아. 많이 온 것 같자. 오예. 딱. 그리고 저기, 아, 벌써 십삼 등이야. <laughs> 점프. 그렇지. 어, 어, 발판이 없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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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따.
내 이름은 언제나 없네. 아니 지금 게임하는 시간보다 기다리는 시간이 더 길어!
아, 너도 힘들겠다, 야. 하루 종일 어, 점프하고 팔 벌리고.
자, 다음 Two Worlds Race 가자.
Ready, go!
그렇지. 어! 오 등! 여기 일 등! 아, 너무 달콤해. 일 등. 예. 안돼! 그렇지. 날 밀어줘. 이 등. 아, 자, 제발. 아, 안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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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다, 이번에. 아, 그렇지. 어, 사 등 안에 못 드네. 그래도 오 등 좋아. 라운드 투 스프링클러.
Ready, go!
오, 나 근데 처음 해봐. 오케이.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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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아! 아! 야, 잘한다, 빨간 팀. 오케이, 하나씩 하나씩 해보자. 아! 오케이. 아! 안 돼! 아! 자, 선수들 준비. 아, 미로구나. 혼돈의 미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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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선생님. 이 라운드가 가고 싶어요. 어. 아, 진짜 이 자식아. 육 초, 오 초. 아, 제발. 칠 등. 고!
Go!
가자, 가자. 얘들아, 어, 좌우 방향 잘 보란 말이야. 아, 후후, 예. 자, 점점 빨라지는 회전막대를 피해 마지막까지 살아남으세요. 아, 또 살아남는 거 전문이지.
Go!
자, 이럴 때는 최대한 중앙 쪽으로 가서 가는 게 거리가 제일 짧죠. 오, 저 둘이 붙었어. 싸워라. 그렇지. 아, 얘는 나랑 같이 뛰네. 왜 다 같이 뛰는 거야, 얘들아? 내가 이 삼 라운드에 어떻게 하는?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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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아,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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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어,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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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안 돼. 이 라운드를 가게 해주세요. 안 돼. 어, 내 거다. 내 거야. 내 거야. 상대팀 골대에 퍽을 넣어 점수를 획득하세요. 아, 하키 마키. 자책점을 조심해보겠습니다. 에어 하키.
Ready, go!
고. 나 골키퍼. 어디야? 여기 꼭 골대야? 오케이. 어? 야, 일로 온다, 일로 온다. 아! 그렇지. 안 돼. 안 돼. 절로 가. 절로 가. 절로 가. 뒤는 맡겨. 마카세. 야, 야, 열로, 열로. 그렇지. 갔다. 갔다. 우후. 에, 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안 돼! 어, 어, 나와, 이 자식아. 코사인 탄젠트 법칙이다, 이 자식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제발. 어, 어, 그렇지, 얘들아. 빨리, 빨리. 어, 그렇지. 유후, 유후, 와우. 일 등 각이야. 아, 이거 쉽지. 완벽한 박자 감각을 보여드리죠.
Ready, go!
고! 이거 무조건 중앙으로 가야 돼. 자, 얘들아, 러닝머신 뛰러 가자. 둘이 싸워, 둘이 싸워. 아, 오케이. <laughs> 우후. 어, 어, 어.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의 게임 마무리 해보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여러분.